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문화재 관리를 찾아서 경상북도 문경시 산양면 그 현리에 있는 벽정 경체정이란 곳에 저희 찾아왔습니다. 벽정 경체정은 청대구곡이라 그러기도 하고요. 산양구곡, 석문구곡이라 그럽니다. 그 중에 이 곡으로 부벽을 안고 도는 물굽이를 가리킨다 그래가지고 이 자리에 경체정이라 이름을 지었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동네가 현리입니다. 신라 때 현이 있었다 그래가지고 현리, 마을 리자를 써가지고 현이 있었던 동네라 해가지고 현리라 그럽니다. 현리 뒷동네로 보이는 곳이 금품산입니다. 금품산이고 금품산성이 위에 있습니다. 견원장군과 후백제 때, 후백제 견원장군과 그 후삼국 때 신라의, 통일신라의 백창직이라는 장군이 여기서 성을 놓고 다투었다 그럽니다. 이 앞에 보이는 곳이 사직봉이고 저 보이는 곳이 금품산이고 금품산성입니다. 여기 이 앞들에서 전쟁이 있었다고 그럽니다. 이 강은 금천강입니다. 지금 강이 지금 얼어져 있습니다. 이게 너럭바위가 있고요. 그 너럭바위 위에 이렇게 경체정이라는 정자가 서 있습니다.
뒤쪽에 나무가 있고 한문으로 경체정이라는 정자에 현관이 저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경치가 매우 좋습니다. 금천이 여기서 저쪽 상류 쪽에서 내려와 가지고 금천이 여기서 이제 돌아 가지고 여기 너럭바위가 있는 이곳을 돌아 가지고 이쪽으로 흘러서 가겠습니다. 경체정 다시 한번.
산불을 조심합시다. 부여자나 노약자나 화기 취급을 못하도록 지도합시다. 산불을 조심합시다. 오지마을과 정화서에서는 산불 감시를 철저히 합시다.